최고의 그리스도인. 전도서 3장 1부터 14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우리 신앙에는 비움과 채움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내 것을 비울 때 하나님으로 채워지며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내 것을 비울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채움이 먼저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지 않으면 어떤 역사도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jesus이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때 활짝 열어 내 마음과 인생 가운데 모셔드리십시오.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시작됩니다. 비워낼 것을 모두 비워내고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채우십시오. 통제할 수 없는 미움과 분노와 욕망 같은 감정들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옷 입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십시오. 버려야 할 것을 버려야 새로운 것이 채워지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것이 채워지면 버려야 할 것이 밀려나가지 않겠습니까?
환경과 상황이 늘 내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내 편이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에 서면 주님이 나를 최선과 최상으로 이끄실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때와 기한이 있습니다. 단지 내가 그때와 기한을 헤아리지 못할 뿐입니다. 그러나 모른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모르기 때문에 더욱 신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내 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방향은 어느 쪽입니까? 유한한 내가 목표와 방향을 바라보면 해마다, 달마다, 날마다 조석으로 흔들리고 갈피를 잡지 못합니다. 매일의 삶이 모여 달과 해와 인생 전체를 이뤄갑니다. 그러므로 오늘이 무엇을 할 때인지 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날마다 물으십시오. 최고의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소망하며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최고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